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3년 1월 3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제 심방으로 인해서 늦어져서 오늘 이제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에서 7절 말씀 중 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교만으로 시작된 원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유명한 탐험가가 세계 여러 곳에 사막을 모두 여행한 뒤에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기자들이 인터뷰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많은 질문 중에서도 가장 관심을 끌었던 질문은 사막 여행을 오래 하면서 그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기자는 사막의 극심한 더위와 밤의 추위 혹은 끝없는 갈증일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탐험가의 대답은 전혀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긴 여행을 하는 동안에 나를 가장 괴롭게 했던 것은 신발 속에 계속해서 들어오는 작은 모래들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에 죄의 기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과녁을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대로 살지 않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불신앙과 불순종 그리고 교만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단 한 가지를 제외하고는 모든 것을 허용하셨습니다. 에덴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뱀의 유혹에 들어 넘어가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한 있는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습니다. 결국 이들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며 하나님과 단절됩니다. 선악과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런 나무의 개념이 아니라 죽고 사는 거의 개념을 갖고 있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람을 구분하는 그 나무입니다. 절대 모든 것을 가능한 하나님과 어떤 제약이 있는 우리의 삶에 대한 그 한계를 정하게 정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원죄라고 말합니다. 그 후 아담의 후손은 모든 인류는 원죄로 인하여 죄 가운데 살게 되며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아래에 있게 됩니다. 이들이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에덴 동산을 파괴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금지된 나무의 열매를 먹는 그뿐인데 전 인류가 죄 가운데 살게 될 정도로 크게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생각을 잘못한 된 생각입니다. 내 생각과 내 기준과 내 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게 말씀하신 그분이 누구신지를 바라봐야 합니다. 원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하찮게 바라보는 불신앙과 불순종, 교만입니다.
그러므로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귀를 기울이고 순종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뱀과 대화를 하죠. 하와가 뱀이 대화를 합니다. 악한 영이죠. 악한 영과 대화를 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마귀와 사탄, 이 더러운 것들은요, 우리에게 처음에는 무엇인가 주는 것처럼 오지만 절대 우리를 위해서 오지 않습니다. 자기의 목적이 있어요. 뒤에 칼을 숨기고 있습니다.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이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단들, 여러 가지 이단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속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혼을 사냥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고 뒤를 통해서 우리를 위하는 것 같지만 <clears throat> 그 자체가 우리의 영혼을 사냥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 악한 것은 모양으로 따르지 마시고 사귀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이단하고 잘 사귀는 분들인데 큰일 납니다. 결국은 이단에 넘어가서 그 영혼이 사냥당하고 그 가정이 멸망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깨어 있어서 악한 자에게 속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묵상하겠습니다. 동산 모든 나무는 네가 임의로 먹되 가운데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 이 말씀 자체, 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말이 영이요 생명입니다. 그래서 순종하면 사는 거고 불순종하면 죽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면 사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 음성 외에 다른 악한 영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악한 것들과 교제하지 않고 오직 주만 바라볼 수 있도록 묵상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악은 모양이라도 가까이 하지 않게 하시며 악의 영들이 역사하는 무속인과 이단의 영과 이런 것을 접속하지 않고 정직하고 깨어있어 날마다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니엘 지역아동센터와 푸드뱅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곳이 한 해 사업이 하나님 뜻 안에서 잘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선교지가 되게 하시고 영혼을 살리는 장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전도와 선교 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날이 풀리면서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전할 생명력을 더하여 주시고 꾸준히 말씀과 전도를 통하여 영혼들을 살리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캄보디아 시엠립에 주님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성장하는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영혼 구원하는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겨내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죄를 주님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생각과 마음으로 또 영으로 손과 발로 입과 입술로 또 진 모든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나의 문제와 나의 어려움을 주께 맡겨오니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통제되지 않은 이 입술이 정말 하나님께 사용받게 하시고 악의 영들은 나를 속이고 나를 넘어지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또 화를 내게 하고 감정을 다스리게 못하는 더러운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질병과 고통과 어려움과 눈물과 불안과 불면과 조울과 우울과 이 모든 것들은 귀신과 함께 떠나갈지어다. 귀신과 함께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주님, 악의 영에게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거짓의 영, 미혹의 영, 또 이단의 영, 이간의 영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주님과 함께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